야, 얘들아. 사견아. 사랑이만 눈 뜨고 있네? 다 자네. 자, 자. 엄마가 없어서 이상하지 않냐, 니들? 응? <laughs> 분양 안 돼서 어떡하냐. 큰일이다. 60만원씩 셋, 180만원. 암놈만 수술시키려면 <laughs> 환장하겠다. 아휴. 이쁘나, 사랑아, 칠복이, 똘망이, 사견아, 주니어. 고양이들 밥 다 먹었다. 아이고. 아가들아, 밥 먹어라. 아, 이놈들도 잘 크네. 물 줘야 되겠네. <laughs> 밥 줄게. 밥 주고 물도 갈아줄게. 아유, 힘들어. 몇 번 왔다 갔다 했더니 힘들어 죽겠네. 주니어, 새끼들이 있으니까 좋지? 아이, 또 테이프 물어다 놨네, 이 새끼들. 아빠가 부르는 소리 들었어? 똘망이 왜 안 오냐, 똘망아! <laughs> 왜 흙투성이 가서 노냐? 간식 먹자. 복순이가 없어서 네가 바쁘네? 칠복이? 이 상황이 니들을 다 키워야 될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든다. <laughs> 뭐야? 덩치가 비슷해졌어? 아휴, 왜 짖어가지고 아빠를 또 나오게 만드냐? 주니어, 너는 그 인형이 그렇게 좋냐? 석연아, 사랑아, 아니 이쁜아, 똘망아, 사랑아, 칠복아, 복순이 안 보고 싶냐? 니들? 아빠는 많이 보고 싶은데 왜 짖어서 날 나오게 만들어? 고양이들도 밥 많이 먹었네 그 사이. 새끼들. 다 자네요. 주니어도 자고 칠복이도 자고 요놈들도 잡니다. 고세 아저씨는 냉면, 살얼음 육수에 동치미 육수에 냉면을 먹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식사하세요. <laughs> 이놈들이 아저씨 냉면 먹는 소리에 와삭와삭와삭 하면서 먹으니까 자기네들 먹을 거 없나 하고 <laughs> 자다 말고 일어났어요. <laughs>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9번을 더 끓여 먹을 수 있겠네요. 올여름 나겠네요. 네 새끼가 그렇게 이쁘냐? <laughs> 응? 복순이가 없어서 네가 보느라고 고생이 많다. 칠복아, 사랑이구나. 어? 아니네. 사랑이 여기 있네. 이쁜이구나. 뭐하냐? 그런데 아무거나 막 주워 먹고 설사하고 그러지 말고. 저 새끼가 또.
사랑아, 이쁜아, 똘망이 이리와, 이리와. 못 씹어 먹었어, 나 금방. 아이고, 이것들. 오야 먼저 너 진짜. 볼수록 한숨밖에 안 나온다. 니들 이제 4개월 있으면 수술 받아야 돼. 사랑아, 똘망아, 예쁘나, 사견아. 아! 물 줘야 되겠네요. 물 다 먹었네. 이놈들아, 똘망이, 예쁜이, 사랑이, 사견이, 칠복이? 또 뭘 씹어먹냐? 방석 다 뜯어놔서 솜 튀어나와서 버려야 되겠다. 카시미롱이 계속 튀어나온다. 너희 둘은 흡사한 점이 많아. 저 입에 또 몸에 달려있냐? 시지네. 자식들이. <laughs> 거기가 니들 아지트냐? 사견아, 덩치.
내일은 나가서 닭을 한 마리 사와야 되겠어요. 복지사 선생님이 미역을 주셨거든요. 그래서 내일 모레 복순이 오면은 그 내일 닭죽을, 아니 닭죽이 아니고 닭국을 좀 끓여놨다가 미역 넣고 좀 끓여놨다가 몸보신으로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마 변변치 못하게 먹고 있을 텐데. 안 돼! 안 돼! 아빠 거! 안 돼! <laughs> 네. 그래서 시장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모레 복순이 데리고 오면은 몸보신도 좀 시켜주고 고생했으니까 내일은 또 목사님한테 부탁 전화를 해야 되겠네요. 안 되면 아저씨가 살살 몰고 갔다 오고요.